그동안 잘 타왔던 i3 오늘 헤이딜러로 팝니다. 딜러 최고 입찰가는 1758만원 나왔고요. 2등이 아마 한 1720만원인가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. 자, 그렇다면 현장에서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한번 같이 보실게요. 딜러 두 분이 오셨네요. 사실 이 순간이 매도자에겐 가장 두근거리는 순간입니다. 하지만 알고 보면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하시는 건데요. 지금 딜러분이 열심히 보시는 부분은 차량의 각종 볼트 체결 부위입니다. 볼트의 윗부분이 까져 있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실제 사고 수리가 이루어졌는지 바로 확인이 가능하거든요. 그렇다면 차 팔기 전에 볼트에 페인트 칠을 하면 되지 않겠냐고요? 네, 안 됩니다. 색칠을 하던 안 하던 까진 부분은 바로 티가 나기 때문에 괜히 의심만 더 사는 행위입니다. 그런 거 할 필요 없어요. 이번엔 트렁크 부분을 확인하고 계십니다. 트렁크 역시 각종 볼트 체결 부위를 확인하시는데요. 만약 뒤쪽에 사고가 났다면 저 부분을 풀어야 하기 때문에 역시 볼트 흠집으로 사고 유무를 확인할 수 있죠. 보니까 지금 뒷범퍼에 흠집 부분을 발견하신 것 같습니다. 한 분이 주요 체결 부위를 보는 동안 나머지 한 분은 차 외부의 이상 부분을 확인하고 계십니다. 두 분이서 크로스 체크를 하시면서 실제 이상 부위인지 아닌지 확인하고 계신 겁니다. 제가 워낙 깨끗하게 타고 다녀서 딱히 이상이 없는 건 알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남이 내 차를 열심히 검수하는 걸 보고 있는다는 게 참 부끄럽고 좀 조마조마하더라고요. 마치 선생님에게 숙제 검사를 받는 기분입니다. 역에서 한 개라도 틀리면 손바닥 맞을 것 같은 그런 거 있잖아요. 차량 내부에 들어가서 작동 유무를 확인하고 계십니다. 에어컨이나 열선 시트, 라이트 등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보시는 것 같고요. 갑자기 이 순간에 뭔가 안 될까봐 좀 조마조마하기도 합니다.
네, 맞아요.
근데 어떤 걸 고쳤는지 저희가 알 수가 없잖아요.
아마 자차 수리한 금액하고 맞더라고요. 제가 봤을 때 그때.
그것도 고객님이 하신 건 아니죠.
제가 한 건 아니에요. 제가 탈 때는 보험을 따로 한 건 없었고.
아예 없으시고, 지금 휠은 두 개 굳이 하신 거니까 이거는 의미가 없는데, 지금 저희가 사진을 지금 저희도 이게 헤이딜러에 올려야 되기 때문에 앞범퍼가 두 군데가 찍혔는데 하나로 보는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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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네네. 네, 예, 예. 아. 네네.
그리고 저쪽에 운전석 문 쪽이랑 이 가생이가 다 긁혔고 이쪽에도 가운데에 또 있더라고요.
네. 네. 아. 어. 어. 네네.
지금 저기 이건 어차피 하나로 보면 돼요.
아, 여기? 네. 네네.
하나, 여기 둘, 그 뒤에 범퍼.
네. 네.
이거 알고 계셨을까요?
아, 이건 아마 짐 실으려서 이랬나 보다. 이거 저 몰랐어요. 지금 처음 봤네. 예.
네, 요렇게 세 개가 지금 저희가 이게 또 어떻게 보면은 좀 미래지향적인 <laughs> 첨단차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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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예.
그래서 사람이 이제 봤을 때 외관으로 먹어주는 차이기 때문에 뭐냐 스크래치가 있으면 고객님들이 이런 거를 좀 찝어주세요.
예. 네. 네, 네.
저희가 금액을 올려도 거기에서 감가를 해주든지 아니면 수리를 해서 판매를 해야 되거든요.
네. 네, 네.
요 세 개는 감가 요인이 될 수 있어요.
네, 네. 감가 얼마 정도 되는지 알려주시면 될것 같아요.
수입차는 무조건 15만 원씩 잡습니다.
아, 그래요? 그럼 세 판이니까 45만 원?
45만 원.
그리고 다른 감가 요인은 혹시 또 있을까요?
지금은 현재는 보이는 거는 없는데 뭐 고객님이 열선 시트까지 수리했네요.
음. 예. 예. 아, 이게 열선 시트가 그러니까 좀 얇아가지고.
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계속 보게 되면 찾아내요.
예. 아, 예, 예. 아, 네, 네, 네.
그래서 그냥 제 생각에는 저희가 얼마 났지?
예. 예. 1700, 네.
758만 원. 그냥 더 이상 뭐 크게 문제 삼지 않는 조건으로 해서 기계다 보니까 저희가 또 10분만 더 봐도 뭐가 감가할 수 있는 게 좀 있는데 일부러 감가하려고 하지는 않아요, 고객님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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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그래서 그냥 1,700에 거래해 주시면은 네, 더 이상 뭐 얘기 없이 네네네네 그렇게 그냥 그렇게 깔끔하게 가는 게 고객님한테 더 이득이 되지 않을까.
1700이요? 아, 그러면은 그 이후 감가는 없고? 예, 그렇게 하세요. 네, 그렇게 하세요.
오케이, thank you. 오케이, 4달러.
하여튼 뭐 58만원 깎아서 1700만원에 빠르게 거래 완료했고요. 바로 입금 처리하시고 차량 가져가셨습니다. 딜러분은 골드모터스 분이시고 강서 오토랜드에서 오셨네요. 잘 설명해 주셔서 좋았습니다. 번창하시길 바랄게요. 이렇게 i3 중고 거래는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.